성경 말씀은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 후서 6장, 고린도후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291페이지 고린도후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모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네, 바울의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바울의 헌신은 화목하게 하기 위한 직분을 감당하기 위한 헌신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화목하게 하지 못하는 삶, 화목하지 못하는 믿음은 헛된 믿음이고 헛된 삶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6절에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오늘 우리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의 그 중요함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지방 목사님과 어떻게 하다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 요즘 한창 코로나로 인해서 문제가 된 단체가 있어요. 이 목사님이 그 단체 이제 예전에 그 단체 수련회를 참석했다 그래요. 수련회 참석했다 그러는데 근데 자기 너무 큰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너무 또 마음의 평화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넘쳤다고 했는데 이번에 이제 그런 일이 벌어져서 또 사회적으로 무리가 되고 또 비난을 받으니까 너무 안타깝다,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왜 우리 좋은 은혜 받고 또 좋은 취지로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한 그 일들 가운데 이런 어려움들이 생기게 될까요? 왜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앞서 이야기한 화목하게 하는 직분, 이것을 헛되이 하지 말라, 그 중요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꼭 감당해야 됩니다. 이것이 없으면 헛된 삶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신앙생활 잘하고 매일 교회 나오고 기도하고 헌신해도요, 매일 이웃과 싸운다면 그게 어떻게 그리스도의 덕을 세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화목하게 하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지 바로 그것이 좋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화목하게 하는 삶은 전반적으로 이해와 배려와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바울의 헌신이란 제목입니다. 2절에서는 이사야 49장 8절에서 이스라엘의 회복이 도래하고 있다라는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 회복해야 될 때고, 지금이 하나님의 은혜가 전해져야 될 때고, 바로 지금이 화목하게 해야 될 때다. 오늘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도 바로 우리가 화목하게 할 때입니다. 얼마나 비난과 얼마나 많은 마찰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세상과 불화한 교회가, 세상과 다투는 교회가, 비난하는 교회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함으로써 화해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 세상 가운데 보여줄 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바울이 살았던 이 헌신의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이 바울의 헌신의 삶, 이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넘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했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바울이 어떠한 마음으로 자기가 헌신하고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바울과 고린도 교회 가운데는 오해도 있고요. 또 1차 편지 가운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책망하기도 하고요. 또 그로 인해서 마음이 상하고 깨진 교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바울은 자기의 그런 심정을 대변함으로써 오늘 화목하게 하게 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울은 대체 어떠한 마음으로 이 화목하게 하는 것을 헌신의 삶을 통해서 감당했겠습니까? 첫 번째로 바울이 이 살았던 삶, 보여줬던 헌신, 화목케 하는 일은요, 3절에 보니까 모범을 보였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에게든지 무엇에게든지 거리끼지 않게 했다고 바울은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또 교회가 또 성도가 관계가 깨어지고 또 불합리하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뭐냐? 모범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요, 바울의 리더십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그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것을 화목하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은 다른 게 아니라 그가 해야 될 일을 했다는 거예요. 모범을 버리고 거리끼지 않는 일을 행하고 바르게 행했다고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화목하기 위해서 우리의 자신을 헌신하고 내어줘야 되는데 그 첫 번째는 뭐냐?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해보실까요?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그러니까 성도가 세상과 화목하기 위한 방법, 성도가 세상과 사이좋게 살아가며 살기 위한 방법이 첫 번째로 성도의 삶이 모범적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언젠가 저희 지방에 이제 부흥회가 있어서 부흥 강사님이 오셨는데 제가 이제 모셨는데 몸이 좀 안 좋으셨나 봐요. 감기 몸살이 걸리셨나 봐요. 그래서 병원에 가고자 했는데 저희 이 북면 원통만 해도 병원이 없잖아요. 그래서 병원에 가면 기본적으로 한 2시간은 기다려야 돼요. 근데 저희가 이제 가니까 또 거기에 교회 다니시는 권사님이 계셨는데 부흥 강사님 오셨다고 좀 앞 순서로 이렇게 해주셨나 봐요. 그래서 먼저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불러주신 거예요. 목사님 일로 오세요. 그리고 부르셨는데 제가 이제 따라가고 있는데 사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주의 종을 잘 섬기고 하는 것, 또 먼저 배려해 주신 것 감사한 일인데 목사님 일로 오세요 하는데 거기에 앉아 계신 분들을 봤는데 너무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연세가 많으신 분들, 또 오랫동안 기다리고 계신 분들 있는데 거기서 그렇게 불러서 먼저 들어가니까 부끄럽더라고요. 부끄럽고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새치기 한 꼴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 있는데 조금 이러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과 화목하게 한다고 하면서 우리의 삶이 모범이 되지 못한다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과 화목하는, 교회와 교회가 화목하는, 성도와 성도와 화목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거리끼는 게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은 거리끼는 일과 또 자신은 일꾼으로 필요한 일에 늘 언제든지 자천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매사에 조심하고 남들 꺼리는 일에 자원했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모범적인 삶이 바탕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거리끼지 않는, 또 먼저 손발을 걷어붙이고 어렵고 난감한 일에 앞장서는 것, 이것이 바울의 헌신이었고 이것이 화목하게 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헌신의 모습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바울은 어떻게 했느냐? 견뎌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4절부터 5절에 보면 바울이 견뎌낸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이제 수요일날 예배 때 말씀드렸지만 이 화목하기 위해서는 이 견뎌내는 게 필요해요. 바울은 환난과 고난을 견뎠고 미움을 견뎌냈습니다. 어려움을 견뎌냈습니다. 이것은 즉시 반응하지 않고 참는 거예요. 모세는 출애굽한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였어요. 즉 오늘 본문처럼 화목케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요 속상하게 하는 거예요. 마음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바로 그들에게 뭐라고 하지 않고 책망하지 않고 먼저 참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요. 오늘 여기 시온이랑 요단이도 앉아있는데 엄마 아빠는 어떻게 해요? 잘못하면 그 즉시 막 큰 소리 내고 말이죠. 이시온! 이요단! 이렇게 야단치잖아요. 사실 근데 화목하게 하는 사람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화목하게 하는 사람. 화목하게 하는 사람은 그 환난과 고난과 미움을 견뎌낸다는 거예요. 모세도 잘 견뎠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가 그렇게 망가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므리바에서 모세가 실수를 합니다. 그 분노, 실망감을 참지 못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고 바위를 쳐서 물을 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죠? 모세가 후회하는 거예요. 후회하는 거예요. 내가 그때 한 번 더 참았더라면, 모세가 그렇게 가고 싶어 했던 가나안 땅인데 발을 내딛지도 못하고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바라보는 것만으로 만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연적으로 필요한 건 뭐냐? 견뎌내는 거, 견뎌내는 거. 오늘 우리가 세상이 우리를 비난하고 욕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래? 막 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즉각적으로 대응하면 우리가 어떻게 화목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말하고 내 감정을 터뜨리고 그 손에 맞서면 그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목하게 하는 사람들은 견뎌야 됩니다. 비난, 조롱, 환난. 오늘 우리를 향한 세상의 목소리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참아내시고 기도하시고 인내와 사랑의 모습을 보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의 헌신은 무엇이었냐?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그가 사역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화목하기 위한 헌신입니까? 왜 성령이 있어야 됩니까? 왜냐하면 이 내 안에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내가 성령님께 내 삶을 완전히 내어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즉, 내가 성령의 능력으로 살기 위해서는 내 육신의 정욕도 내려놓고 순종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이 화목하게 하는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하면 망해요. 내 뜻대로 하면 자꾸 꼬입니다. 화해가 얼마나 어려운 것입니까? 저도 이제 초창기에 저희 아내랑 많이 싸웠는데 한참 신나게 싸우고 나서 화해하려고 갔어. 화해하려고 가서 말 한마디 했지만요, 화해가 그렇게 쉽게 되지 않아요. 화해한다고 해도요, 다시 큰 소리가 나고 다시 서로 원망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 우리의 화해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능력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순종하게 되면 우리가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4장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성령에 이끌려서 시험을 받으러 광야를 가시는데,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광야로 가시는데 그때 뭐 하시냐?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금식하셨다는 거예요. 성령님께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성령님을 붙잡고 따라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온전히 성령님을 사모하고 순종하고 그 이끄심대로 살아야지, 내 정욕을 버리고 내 하고 싶은 건 내려놓고 내가 나에게 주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지 오늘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할 수 있고, 이 성령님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바로, 바로 바울의 헌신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요, 자기가 전도하러 가는 것 자체도 조차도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가 가는 곳곳마다 화목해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치유되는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오늘 잊지 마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요, 이 화목하게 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바울은 참 애썼습니다. 바울의 헌신의 삶은요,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봤을 땐 참 어리석은 일이었습니다. 오늘 8절부터 9절의 말씀처럼 무명하고 죽은 자 같고 징계를 받거나 근심하고 가난하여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보인 것이 바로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는요, 그 삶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 무엇 하는 것 같으나 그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즉 눈에 들리고 보이는 것은요, 참 무명하고 죽은 것 같고 징계를 받고 근심하고 가난한 것 같아 보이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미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귀에 들리고 눈에 보이는 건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그 삶이 의미하는 바는 더 깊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산헤드린 공의의 일원으로서, 학자로서, 정치가로서 보장된 삶이 있었지만 그것을 버리고 매맞고 핍박당하고 죽을 뻔하고 결국은 죄수가 되어 로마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그 헌신의 삶, 화목해하는 삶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고 소아시아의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또 오늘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로 이 바울의 헌신의 삶, 화목해하는 삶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화목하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지방 목사님하고 만나서 이야기하는데 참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요즘 가장 어려운 때 아닙니까? 사실 가장 우리가 교회적으로 보나 세상적으로 보나 참 힘든 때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싸우기만 해요. 그렇죠? 교회가 교회끼리 싸웁니다.
또 세상과 교회가 싸워요. 세상 교회 비난하고 교회는 정부를 비난하고 그렇습니다. 누구도 화목하게 하려고 하지 않는 시대인 것 같아요. 누구도 사랑하려고 하는 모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조금 TV를 보다 보면 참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조금 이제 인지도가 올라가고요. 조금 더 괜찮다 하는 사람들이 이제 스타들이 한 명씩 나오잖아요. 그러면 꼭 며칠 안 돼가지고요. 악플이 달려요. 악플이 달리고 과거를 캐내고요. 이 사람 나쁜 사람이라고 그러고 음모를 하고 뭐 음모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꼭 허물들을 다 들춰내가지고 다 고꾸라뜨리고 바닥으로 끌어냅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들이요, 조금만 실수하면요, 막 그렇게 욕을 하고 끌어내리는지 모릅니다. 이 살기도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될 일이 분명히 보이는 것입니다. 비록 이 일이 우리의 헌신하고 고생하고 노력하는 것 때문에 세상의 눈으로는 쓸데없는 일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 화목하게 하는 삶은 눈에 보이는 것을 넘어서 놀라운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살리고 힘든 세상에게 힘을 주고 위로를 주는 것, 이것이 바로 화목하게 하는 사람들의 사명의 삶이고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바울의 헌신된 모습을 우리가 닮아서 화목하게 하는 이 직분을 감당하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범이 되시고 어려움을 견뎌내시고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셔서 이 화목해 하는 삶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비록 이 삶이 세상의 눈으로 보기에는 고되고 어렵고 쓸모없어 보이나 이 일은 생명을 주는 일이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요, 죄를 몰아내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이 바울의 헌신을 닮아 화목해 하는 직분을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그 잘난 학식, 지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어리석어 보이는 이 화목해 하는 직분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헌신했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비록 세상의 눈은 쓸모없는 일처럼 보일지라도 그 직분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과 놀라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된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화목해 하는 직분으로 부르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바울의 헌신을 닮아 그 직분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찬송가.